안녕하세요. 짭짤한 호두감자입니다. 이번 5번째 시간 낭비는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제가 평소에 녹음을 진행할 때 핸드폰에 있는 녹음 기능을 활용했는데요. 최근에 목소리가 좀 더 깔끔하게 들렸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을 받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마이크를 한번 꺼내봤습니다. 요즘에 저는 화가 많아졌어요. 짜증이 자꾸 나고 성격이 나빠졌습니다. 작은 일에도 머리가 저릴 정도로 화가 나고요. 평소 같으면 웃어 넘길 수 있는 일에도 끝까지 모든 것들을 쥐어짜내서 소리를 바락바락 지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해요. 마음속에 화가 가득 찬 게 저 스스로한테도 느껴집니다. 게다가 두통, 열감, 소화불량, 근육통처럼 이런 신체화 증상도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왜 이런 상태가 됐을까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 어떤 큰 일이 벌어졌던 경우는 없었거든요. 최근에 있어서. 아마 작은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지금 마음속에 어떤 응어리로 남아있는 것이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이런 경우라면 저의 예민한 성격이 큰 몫을 했겠죠. 제가 남들에 비해서 조금 예민한 성격이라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 HSP라는 말을 알게 되었습니다. HSP란 심리 성격학에서 쓰이는 특정한 기질 타입을 의미하는 말로 Highly Sensitive Person의 약자인데요. 번역하면 고도 민감성 개인이라는 뜻으로 초예민자라고 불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선천적으로 매우 예민한 기질을 가진 사람으로서 전체 인구의 16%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초감각, 초감정, 심미안 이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초감각이란 오감을 관장하는 감각 처리 기관이 발달되어 있어서 다른 사람들보다 받아들이는 정보의 양이 많다고 합니다. 매 순간 과도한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생각할 것, 계산할 것이 너무 많아서 어떤 결정을 하는데 조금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아기 때 유독 까탈스러워서 가끔 친인척 어른분들을 만날 때, 예, 너 키울 때 너네 부모님이 엄청 고생하셨어, 이런 얘기를 들어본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도 그렇고요. 이런 아이들이 요 초감각을 지녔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두 번째 초감정은요. 모든 감정에 깊게 빠져드는 경향이 있고 마찬가지로 타인의 감정을 빠르게 알아채고 거기에 쉽게 영향을 받는다고 해요. 이분들은 눈치가 빠른 편이다 라는 말을 많이 듣고요. 폭력적이고 잔인한 장면이 들어간 영화 같은 것들을 잘 못 본다고 합니다. 다음 심미안은요, 주관과 잣대가 강하고 동시에 호불호가 명확하기 때문에 오감이 관여하는 문화, 예술과 관련해서 본인만의 어떤 특정한 가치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보통 예민한 사람이라고 하면 쉽게 짜증을 부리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을 때 계속해서 이를 드러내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예민한 사람은 이기적인 사람이다, 그리고 불편한 사람이다 라고 많이 인식을 하고 있는데, 이 HSP 기질을 가진 사람들은 오히려 반대로 무던해 보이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이분들은 상대방이 불편함을 느끼면 그 불편함이 나에게도 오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편안함을 위해서라도 타인의 불편함을 최소화시키려고 하고 그 과정에서 타인과의 마찰을 최대한 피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오히려 이들은 조금 더 이타적으로 보여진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예민하다라는 말에 불편함을 느끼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일 HSP 기질의 사람이 불편함과 예민함을 표출한다면 그건 참다 참다 못해 그 사람의 한계치까지 도달한 나머지 표출된 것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 HSP 기질이라는 걸 알게 되고 굉장히 놀랐어요. 왜냐면 이 기질에 대해서 알지 못했을 때 제가 나의 예민함이 삶을 피곤하게 하는 순간들을 주제로 글을 적어봤었는데 그게 이 HSP 기질을 설명하는 내용하고 딱 들어맞았거든요. 자, 지금부터 제가 HSP 기질 테스트를 보여드릴 테니 잠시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은 몇 가지 문항에 해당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몇 개의 문항에 해당하셨나요? 13개 이상에 해당되었다면 이 HSP 기질을 가진 사람으로 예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총 23개의 문항 중 20개에 해당했어요. 제가 예민한 사람이라는 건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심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해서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여러 문항 중에 이 10번 문항, 양심적이다와 관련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보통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양심적이게 행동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셨나요? 저는 한국 사회에서 많이 하는 그래 우리 나중에 밥 한번 먹자 라는 말 있죠. 전 이 말을 하지도 못하고 대답도 하지 못합니다. 제가 진심으로 시간을 내서 반드시 이 사람과 밥을 먹고 말겠어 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이상 이런 말을 하는 건 좀 거짓말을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또 혹여나 저의 대답을 듣고 상대방이 정말로 나와 식사를 하겠구나 라고 믿어버리면 좀 그런 기대감을 갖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곤란하기도 해서 최대한 이런 말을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의 선생님, 한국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인 오은영 선생님께서는 방송 금쪽 상담소에서 이렇게 사회 문화적으로 통용되는 통용 언어에 어떤 추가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분께 지나친 정직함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지나치게 양심적인 사람이 되겠죠. 제게 놀라움을 줬던 건 17번 문항입니다. 폭력적인 장면을 피한다. 저는 싸우거나 잔인한 장면을 볼 때 내가 아픈 것 같아 이러거나 뭐 영화 속 장면이 현실이라고 인식을 하지는 않는데요. 근데 이상하게 그런 장면을 보면 꿈자리가 좀 뒤숭숭하고 기분이 묘하게 안 좋아져서 의도적으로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이런 통증을 유발하는 장면을 보면 다 이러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며 지내온 지 어언 27년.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서야 알게 되어 살짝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놀랐습니다. 제가 23개의 문항 중 20개에 해당했다고 했잖아요. 이 중 선택받지 못한 3개 중에 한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고 싶은데요. 아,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넣지 않은 하나의 문항이에요. 5번, 카페인에 민감하다. 저는 카페인을 마시면 두 가지 상황이 만들어져요. 첫 번째는 급격하게 피로감이 몰려와서 잠을 깨려고 먹은 카페인이 무색하게 바로 골아 떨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빠르게 뛰는 심장과 템포를 맞춰서 행동도 같이 빨라져요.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더 큰 무기력감과 급격한 피로감이 오면서 마찬가지로 다시 골아 떨어져 버립니다. 저는 첫 번째 상황은 내가 카페인이 너무 잘 맞아서 따로 이제 작용을 하지 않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 상황은 카페인을 마시면 뭐 다들 이렇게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또 생각을 하면서 지내온 지 어언 27년.
제가 카페인에 민감한 건지 아닌 건지 이게 잘 모르겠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카페인을 마시면 어떤 신체의 변화 혹은 정신적 변화가 일어나시나요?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저도 제가 카페인에 민감한 편인지 아닌지가 너무 궁금해졌어요. 자, 여기까지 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HPS 기질을 가진 사람인가요? 혹은 갖지 않은 사람인가요? 아니면 HPS 기질까지는 아닌데 그냥 뭐 조금 예민한 타입? 아니면 전혀 예민하지 않은 타입이신가요? 저는 제가 약간 예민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번 기회에 매우 예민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어쩐지 이게 몸이 암만 아프고 암만 이상한 증상이 있어도 병원에 가서 검사하면은 몸이 깨끗해요. 그리고 항상 예, 스트레스성입니다. 이런 대답을 들었어요. 이게 여기서 온 거였네. 뭐 이번 기회에 정확히 알았으니 HSP 기질 사람들을 위한 어떤 솔루션들을 조금 더 찾아보고 직접 실행해볼 계획입니다. 어쩌면 그 과정을 영상으로 남길 수도 있겠네요. 오늘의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핸드폰 녹음이 아니라 마이크로 녹음한 건 어떠셨나요? 저는 이렇게 녹음과 영상 촬영을 동시에 하는 건 처음이라 많이 어색하고 말실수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편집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를 사용하기 위해선 컴퓨터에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는 걸 연결해서 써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한 4년 전에 써보고 너무 오랜만에 꺼낸 거예요. 그래서 이 녹음을 할 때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를 까먹어가지고 그거 설정하느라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